전, 저녁에 해야지, 저녁에. 이거 너무 애매한데. 음.
내 능력을 원하는가?
영웅 너무 맛없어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표본 일지. What? 무슨 짓이지 저건? 결과는 똑같다. 음. 팔면은 육 원, 이거 사면 삼 원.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말하라.
황금! 난 신이다. 집을만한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무선 교신기 가동.
아유, 이거랑 같이 집으면은 여기에 들어가는구나. 가장 전투력 높은 카드에 포획됩니다. 이게 앞에 있으면은 포획 안 된, 안 되던가? 모르겠네 이거. 아니야, 투력 같아도 되는 걸로 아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공허군대 공허군대가 포획되거든. 공허지원군에 공허지원군 포획이 돼가지고. 음.
피를 보기.
강화장가?
계속하라 작전사를.
애매. 잠가. 업은 해야지.
하, 그쵸. 닌겐 울트라. 내 사거리가 사거리 망게임인데 사거리가 으악 사거리가 존나 단단하긴 해. 근데 존나 단단한데 사거리가.
시스템 작동. 업그레이드 완료.
넷. 이거 가라는 건가? 가라는 건가? 이거 가면은 요거 버려야 되고.
반드시 복수하리라.
예, 맞습니다. 음. 와, 암흑집정관 체력 봐라. 정해 집 <laughs> 집정관 정했는데? 이 새끼 앞으로 나가자마자 터지는 게 일인데? 이게 왜 이럼? 체력. 버그인가? 음. 천육백이십오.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먹히기 전에 여기다 놓고 봅시다. 어, 하나 더. 천삼백, 천육백, 천육백.
사키나투 아팔.
음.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다음에 넣어야겠는데 이거. 균열 청소. 제단의 먹이야. 온다. 제단 부문 온다.
소환 완료.
카락스 페어 떴으니까 계속 키워야지 뭐.
지는 거예요? 아니, 이겨. 단단합니다. 사거리가 짧습니다. 탱킹 진짜 말도 안 된다. <laughs> 거신이 거의 야그드라 수준의 탱킹을. 미친 댄스, 댄스, 댄스. 아, 아프게 맞기! 아프게 맞기! 아프게 맞았다. 음. 보자. 음. 응축기. 좋아. 요거 공임 바르고요. 좋다. 가자. 전도 있어. 이거 있으면 전도 있지.
빛을 내뿜어라.
이백 포획당하고 공임 여기 발리고. 좋은데? 근데 업발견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카락스 때문에. 아니 아니 그 지금 요거 암흑재단이라 사팔 해야 될 것 같거든? 찾아야 한다. 야미
완료.
꿀맛. 놀랍게도 오늘 푸딩은 쉬지 않습니다. 이따 알바로 갑니다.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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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딴딴. 나도 안 할 줄 알았지.
업그레이드 완료.
아, 정계시 먹이기, 알다 먹이기. 알단가? 알다 먹이자.
듣고 있습니다.
캐리건 먹어봤자 체력 일이라서 의미 없어. 유사히오스 진짜. 다전 안 떠주나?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이거 암흑성소만 있고 선봉대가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데.
어둠의 길을 걷는다.
어? 난 신이다.
압도적인 힘으로.
이게 여기서 오니. 알겠습니다. 말랑쉬 천사백, 팔백, 이천삼백, 천, 오천. 이러면은 공인 발라주면서 저기 되네요. 육렙 찍을 때 전투 자극제는 좀 그렇고 연구비 지원해야 되나? 결국 스템머는 딱히 의미가 없고.
소환 완료. 짠!
아, 여기도 포획덱이네? 음, 난 백인대장. 뭐야 이거? 범부 컷! 아! 뭐, 뭐, 뭐가 나는데요? 뭐가 나는 거지? 백인대장은 적용될, 모르겠다. 적용 안 되나?
공허는 차가운 것.
음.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천삼백, 이천백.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오.
군단이 자라난다. 명령.
아, 몇이지? 육, 삼,
다시 만들어졌다.
세 개, 이천오백. 안 되겠다. 다 꺼놔야겠다. 아, 여기 먹일까 생각했는데 전투력이 넘어가서. 일단 분노 수호자 있으면 나쁘진 않아. 거신, 거신, 거신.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어, 스택 날라가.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제가 좀 많이 단단하거든요. 어휴, 단단해라. <laughs> 마야, 말라시 체력 왜 이래? 이거 뭐임 이 새끼 이거. 왜 말랑하지 않는 거지? 왜 말랑하지 않지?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음. 피사 넣고 얼마야? 구, 십육, 이십, 이십오. 다전 있다. 분노소자 넣어놓죠. 미리미리 쌓아두자고. 정화자 군단도 괜찮아 보인다. 먹는 거. 어, 중폭 찾을 거야. 지금 대공되는 게 분노수호자밖에 없네. 이거 테란이나 저그 따로 키울 거 찾아야 되는데, 저그는 시커먼이 제일 좋고 테란은 소가 나쁘지 않은데 소나 타이커스. 근데 타이커스는 먹었으니까.
소환 완료. 짠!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 거기에는 먹히니까. 어우씨, 존나 센데? 역시 분노 수호자야. 분노 거신. <laughs> 유해한 못에 박살났어요. <laughs> 에... 존나 웃겨. 아, 지금 얼마 없어서 그래. 선몽대 여섯 개밖에 없잖아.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어? 음.
까시지요. 아니다, 이거 잠글 필요 없지. 어차피 어 비용 일이니까 안 잠가도 되죠. 그러니까 제대로 컸어야지. 어둠의 힘 잘 쌓이고 있고. 아까 분노 수호자 몇 개 없는데 딜 봤음? 이거 좋은 기물이야. 카락스. 대공이 안 된다는 엄청난 단점이 다 잡아먹고 있어서 그렇지.
소환 완료. 짠!
이거 동력기가 아마 좀 분수자 거기에 붙는 것 같은데. 공속, 와, 봤어? 일 점 사가 준다고? 이러니까 첫 탄 나가고 그게 없지. Delay 미쳤다. 최고 딜러. 아, 이거 가볍게 우승하나요? 푸딩 선수. 바퀴 있냐 여기? 바퀴 있구나. 아하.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음. 어? 가시 놓고 이러면 되겠다. 플라스크? 굳이 안 까도 돼 이거. 그냥 이거 쓰면 돼. 축소. 축소. 음. 끈생. 이러면은 공허장막 두 개에 좋죠. 우승인가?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 잠깐만. 칼날 여왕? 이건 좀. 내 공허장막 어디 갔어요? 내 장막 내놔. 아, 습.
야, 이걸 진다고. 아, 이게 여왕 때문에. 이걸 여왕을 가져와? 어떻게 해야 되나.
시킬 거 없어요?
또 분뇨? 음. 재단 의미 없고.
소환 완료.
헉! 이걸 황금을 받다고? 아니. 개바네. 분노 소자 두 배 맛 좀 봐라! 아, 저 칼날 여왕 저거 죽질 않네. 독까지 올걸. 하... 독! 딱 대라. 넌 뒤졌다 이제.
태울까요? 내릴까요?
이천육백. 음.
전쟁을 시작할까요?
위상 수정 충전.
어? 균열 청소.
하나 더 넣었으면 걔 맞돌이었을 텐데. 혹시 모르니까 잠그자. 빠지는 타이밍이잖아.
소환 완료. 짠!
분열 두 개. 백 퍼센트야? 아, 이제는 다르다! 독을 가져왔다. 여왕만 잡으면은 나의 우승이다. <laughs> 치타! 아니거든요. <laughs> 아, 억울하면은 너도 어? 독 가져오든가. 암흑재단 잘 키웠네. 에... 분노수호자 빨리 넣은 값을 했다. 어. 아, very good. 암흑재단 오랜만에 깔끔하게 된 듯. 오케이, 지지.